붉을 줍니다. 삐친 별이고요. 그 다음 삐친 별을 빼게 되면은 아닐미자죠. 아닐미자의 출발점은 뭡니까? 나무목에서 출발하게 되겠죠. 나무가 아닌 것은 삐쳐서 붉은 표시를 해둔다는 얘기죠. 산에 있는 나무를 계속 유지해야 될 것도 있고 쓸모없는 나무는 베어내어야 하기도 하겠죠. 조사자가 와서 꼭 반드시 두어야 할 것은 붉은 표시를 한다는 얘기입니다.
어우, 좋아.
붉을 줍니다. 아닌 것은 삐쳐서 붉은 표시를 해둔다. 그래서 붉을 주자가 되겠습니다.
실습생 전부 다 4년
삐친다라고 하는 것은 스프레이를 뿌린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.
우리나라 최고 호텔은 어떻게 되지?